네?
왜 점점 밑으로 내려가 이렇게.
<laughs> 아니, 이게 나도 이렇게 눈.
안녕하세요, 미스터 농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오월 팔일 어버이날이고, 어, 어버이날인데 뭐 부모님 모시고 좋은데 맛있는데 가지 못하고 어버이 모시고 고구마 모종 이제 심었고, 작년에는 고구마 모종만 삼십팔만 원어치 정도 사다가 심어가지고 수확했을 때 어, 십 킬로그램 박스로 백삼십 박스가 나왔고, 그거를 박스당 이제 이만 원에 팔았습니다. 잘 팔렸고, 그래서 이백육십만 원이라는 이제 수익이 나왔죠. 매출이 나왔고, 그다음에 모종가, 그다음에 뭐 제 인건비, 저희 가족들끼리 이제 캤는데 뭐 그런 인건비까지 생각하면 뭐 큰 액수는 아니지만, 어, 심어서 잘 팔고 이웃도 나눠주고 또 저희도 겨울에 잘 먹고 해서 저희한테는 재미있는 이제 작물입니다. 그래서 올해는 고구마 심는 면적을 더 넓혔어요. 그래서 고구마 모종만 이번에는 오십만 원어치 정도 이제 심었고, 예, 만, 작년보다 더 심었습니다. 저희는 이제 고구마 심는 시기는 오월 오일 어린이날 이후에 이제 심는 걸로 정하고 매년 그렇게 심을 것 같아요. 어, 이유는 왜 그러냐면 저희 대파밭 옆에 이제 고구마 밭인데 저희 건 아니고 그냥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눈여겨보던 밭인데 고구마가 다 죽었어요. 고구마가 이렇게 다 안에는 조금 살아있는 것 같은데 이 끝에가 다 꼬실라져서 어, 다 죽었습니다. 그래서 막 다시 심으실지는 모르겠지만 모종값만 한 수백만 원어치 손해 보셨을 것 같아요. 제가 기억하기로는 한 사월 십일경 이때 이제 다 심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사월 중순경에 막 바람 세게 불면서 추웠던 적이 있거든요. 한 이, 삼 일 정도 추웠었는데 아마 그때 다 얼어 죽으면서 꼬실라진 것 같아요. 요번에 날씨가 좀 이상한 것도 있었지만 기온에 방해받지 않고 안전하게 심으려면 냉해를 타는 작물들은 오월 오일 어린이날 이후에 심는 걸로 계획하고 어, 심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사월 중순경에 엄청 바람이 세게 불면서 이제 추운 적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조금 일찍 심으신 분들은 이 고구마 모종이 다 얼어서 꼬실라지고 이렇게 피해를 보신 분들이 있어서 저희는 그냥 냉해를 보는 작물들은 오월 오일 이후에 이제 심는 걸로 했습니다. 그래서 좀 덥고 뜨거웠는데 전 아침 일찍 한 세 시간 심고 그 다음에 오후 한 네 시부터 또 한 세 시간 심고 뭐 그렇게 해서 지금 다 심었습니다. 그래서 해 뜨거울 때는 좀 피해서 심었고 저희는 이제 물을 줘가면서 이제 심었고 어 이제 심은 지 얼마 안 돼서 이렇게 좀 시들어 있는데 금방 살아나야겠죠. 그리고 주말에 이제 비가 온다고 했는데 지금도 한두 방울씩 이제 떨어지고 있습니다. 다행히도. 아무튼 이렇게 해서 고구마 한 시월경에 이제 캘 예정이고, 아무튼 작년에 잘 먹기도 하고 잘 팔리기도 해서 재미가 있어서 좀 더 심어봤습니다. 이천이십 년도 고구마 심기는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